第一场雪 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어, 세, 어, 여러분들 프린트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삼 페이지 보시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을 같이 한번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一阵风吹来，树枝轻轻地摇晃，美丽的银条和雪球簌簌地落下来，绿屑似的雪沫随风飘扬，映着清晨的阳光，显出一道道五光十色的彩虹。大街上的积雪足有一尺多深，人踩上去，脚底下发出咯吱咯吱的响声。一群群孩子在雪地里堆雪人、掷雪球，那欢乐的叫喊声把树枝上的雪都震落下来了。
자, 삼 페이지의 첫 번째 부분 음, 어휘 먼저 볼까요? 어, 摇晃이라는 말, 어, 摇라는 말은 어, 흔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요람 아시죠? 아이한테 이렇게 흔들면서 어, 제, 잠을 재우는 그 요람이라는 말이 摇자입니다. 이렇게 쓰시고 한 다음에 이렇게 자, 음, 이 요람할 때 요자예요. 황이라는 거는 이 황홀하다, 눈이 어질어질하죠. 위에 해가 있고 이게 빛광자인데 어, 해 밑에 빛나는 어질어질한 걸 말합니다. 그래서 야황하면은 흔들다, 어, 어지럽게 흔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본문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一阵风吹来，树枝轻轻地摇晃，美丽的云条儿和雪球儿簌簌地落下来。 자, 한번 볼까요? 어, 一阵风 할 때 一阵이라는 말은 어, 어, 진이라는 말인데요. 이거 여러분 진지, 군대 진지 알죠? 진지. 어, 한 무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 걸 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一阵风 하면은 어, 많은 바람을 말합니다. 한 바람이 한꺼번에 吹来, 바람이 불어오는데 树枝, 어, 나무의 가지가 轻轻地 가볍게 어, 摇晃 어, 흔들렸다. 즉 한 바람이 한번 불어오자 어, 나뭇가지가 가볍게 흔들렸다라는 얘기죠. 轻轻地 요거 땅지자 요거는 어, 부사를 만들어주죠. 가볍다라는 형용사를 가볍게라는 부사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은 자, 읽어봅시다. 美丽的银条和雪球簌簌的落下来. 아름다운 银条 하면 인은이죠. 인 어, 은자, 요 세금자 쓰실 때 이렇게 어, 쓰는 거. 어, 은条라는 거는 가지를 말해요. 음, 아름다운 은 가지, 이게 뭘 의미할까요? 어, 고드름이겠죠. 은처럼 이렇게 반짝이면서 가지처럼 내려온 고드름과 和雪球,雪球, 어, 눈구, 눈으로 된 공, 어, 눈송이겠죠. 음, 눈덩이, 눈덩이들이 어, 簌簌的落下来, 簌簌 하면은 줄줄 주룩주룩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고드름과 아름다운 어, 어, 고드름과 어, 눈꽃들이, 눈송이들이 주룩주룩 흘러내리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음 문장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 단어 한번 볼까요? 어, 屑라는 말은 찌꺼기, 부스러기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末 하면은 이 그 말자죠. 끈 말자인데 어, 未하고 다르죠. 未, 未来 할 때 未, 미래하고는 다릅니다. 나무의 끝이란 뜻인데 끝이란 뜻 말고도 여러분들 분말가루 아시죠? 분말, 어, 부스러기, 가루라는 뜻도 있습니다. 末 飘扬 하면은 표양, 어, 그 떠다니면서 양 흩날리는, 즉 휘날리다, 나부끼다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映 하면은 반사하다, 비치다, 비추다라는 얘기로 어, 쓰입니다. 이 映자 앞에 어, 날일자 있죠? 날일자와 음에 해당하는 영자 앞에서 반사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映 清晨 하면은 어, 맑은 아침, 이른 아침, 일출 전에 이른 아침을 清晨이라고 합니다. 이 晨도 쓰실 때 이렇게 필순을 지켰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玉屑似的雪沫儿随风飘扬，映着清晨的阳光. 아, 여기까지 먼저 봅시다. 玉 어, 屑 할 때 그 玉屑 요거 옥 가루죠? 옥 가루, 옥으로 된 가루 같은 玉屑, 음, 似的 옥가루 같은 이 似라는 말, 어, 어, 이 似가 원래는 어, 好像이라는 말하고 같이 호응을 해요. 앞에 好像과 같이 써서 好像什么什么似的 라는 구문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마치 像 뭐뭐 닮아서 似的, 이 似라는 말은 여러분들 어, 흡사, 어, 사이비 아시죠? 사이비 비슷하지만 아니다. 사이비 이 비슷할 사자예요. 복, 어, 그래서 이 사자가 비슷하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옷가루와 비슷한, 옷가루와 같은 雪沫 눈 가루들이 随风 바람에 따라서, 随는 뭐뭐를 따르다라는 뜻이죠. 随风飘扬 흩날리, 흩날리고 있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映着清晨的阳光，映着 이 반사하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清晨 이른 아침의 阳光 어, 태양빛, 햇빛을 반사하면서까지 해석이 됩니다. 자, 마지막 오늘 어, 첫, 어, 네, 다섯 번째 강의죠. 다섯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여기 그 어휘를 같이 한번 봅시다. 어, 显出 하면은 이 显이 드러날 현자입니다. 그래서 显出 하면은 환하게 밝, 밝다, 그 드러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显出 밝게 드러나다. 이 道道 할 때 이 道道 어, 道가 이 줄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一道河流 하면은 강 한 줄기. 여러분 강의 양사는 원래는 条를 쓰죠. 이 条를 쓰는데 이 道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 道道 한 줄기 한 줄기라는 뜻이죠. 한 줄기 한 줄기 가닥이라는 얘기입니다. 한 가닥. 그 다음에 어, 五光十色, 五光 다섯 개의 광채와 十色 열 가지 색, 색채가 아주 오색찬란하고 다양한 것을 말합니다. 彩虹, 彩虹, 어, 彩虹, 어, 채색된 무지개라는 뜻인데요. 그냥 무지개라는 뜻입니다. 彩虹. 足有, 足라는 거는 족하다, 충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足有, 충분히 있다. 그래서 무려, 족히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尺라는 말은 자척자인데요. 보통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고대 그 길이 단위죠. 중국의 고대 길이 단위입니다. 그래서 한 척 하면은 어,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자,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显出一道道五光十色的彩虹，大街上的积雪足有一尺多深. 어, 여기까지 봅시다. 어, 앞에서 요게 映着清晨的阳光, 옷가루 같은 눈가루가 바람에 흩날리면서 어, 새벽에 빛을 받아서 이어지는 말이죠. 어, 드러내고 있어요. 뭐를? 음, 환히 드러냅니다. 이 道道 어, 여러 줄기의 옥, 옥, 어, 다양한 색채의 어, 무지개를 어, 드러내고 있다. 무지개를 밝혀내고 있다. 여기 보면은 显出가 밝게 드러내다라고 했죠. 어, 그래서 五光十色는 오색찬란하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아주 오색찬란한 무지개가 어, 어, 무지개 줄기를 어, 드러내고 있다. 다음 大街上的大街 큰 거리죠. 큰 거리에 어, 雪 어, 약간 펜을 좀 큰 거리에 积雪 어, 적설이죠. 적설. 쌓인 눈, 쌓인 눈은 足有 좋기 어, 一尺多深一尺 한 척 多여라는 얘기입니다. 한 척여, 한 척 남짓, 넘다라는 얘기죠. 한 척 넘게 깊이로 쌓여 있다. 좋기 한 척의 깊이 이상의 이상으로 쌓여 있다라는 얘기요. 그래서 이 어, 그 한 척이라면 한 삼십 센티미터, 삼십삼 센티미터니까 무릎 정도까지 이렇게 쌓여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번 시간 강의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은 남는 시간에 요 해석 부분 있죠? 선생님이 프린트에다가 오른쪽에 해석을 해놨는데 요 세, 세 개의 해석을 한번 어, 해보면서 중국어로 어, 옮겨보는 연습을 나머지 시간에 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차시 강의를 마감하겠습니다.